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오늘 매매 내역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대성창투 익절했는데 이 종목은 제가 상한가 갈 것 같은 패턴으로 해가지고 최근에 썸네일로 해, 썼던 종목이에요. 근데 진짜 삼 일 만에 상한가를 갔어요. 저는 근데 이거 십오 퍼센트만 먹고 나왔는데, 아, 이거 기다릴 수 있었는데, 아, 그냥 이틀 만에 십오 퍼센트면은 적당히 잘 매도를 한 거겠지 하고 이게 매도를 했는데 좀 너무 아쉽습니다. 조금만 기다렸어도 바로 상한가였는데, 아, 다음번에는 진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떨어져도 기다리고 올라가도 기다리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큐브 거래정지가 추-, 풀렸어요. 시큐브가 거래정지가 풀려서 지금 고민이 조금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거 바로 매매 내역으로 가시죠. 여기 대성창투입니다. 대성창투 요 십 일날 음봉에 그 분석을 해드렸어요. 여기에 분석을 해드리고 저는 다음날 목요일날 들어갔는데 요거 바로 하루, 하루 이틀 만에 상한가를 갔어요. 요거 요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중간쯤에서 잡아가지고, 아, 아쉽습니다. 이거 여기서 팔았는데 저는 그래도 십오 퍼센트면 아예 만족했다 싶어서 팔았는데 바로 올라갔어요. 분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잡았죠. 여기서 잡고 오늘 크게 양봉이 하나 뜨길래 저 여기서 그냥 팔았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가지고, 아, 이거 속만 타고, 예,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익절은 익절이니까 좋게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종목 분석 요청으로 가볼게요. 알렉산드로님, MP한강 분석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MP한강 최근에 낙폭과대 뜨고 많이 올라갔죠. 상한가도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요거 지금 차트가 무너졌어요. 요렇게 세게 뚫어 올렸으면은 이게 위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지금 다시 이거 이탈했죠? 다시 이탈한 거 보면은 저 요거는 이제 그냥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보여드린 게 요 장기 이평선 이렇게 크게 이탈하면 더 빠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달, 저번 달 관심 종목 내역에서 요렇게 흐르면서 많이 빠지는 게 있었어요. 요것도 지금 이, 이 추세, 여기 원래 상승 추세면 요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오늘 많이 빠진 거 보면 요거는 그냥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손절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뒷동바리님, 혹시 와이제이엠게임즈 까뮤이앤씨 이랜텍 부탁드려도 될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요거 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이 와이제이엠게임즈는 제가 요날 사가지고 바로 시간에, 시간의 상한가를 제가 처음으로 먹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요거 저 잘 매도를 잘 못했죠. 한 요쯤에서 팔았던 것 같은데 요거 그리고 저 털고 바로 투운봉 나오고 상한가를 갔어요. 요건 지금 보시면 여기 다이빙 기법에서 한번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죽는 거 보고 보실 수 있고, 이거는 이쯤에서 다이빙 기법으로 잡고 여기에 한 십구 퍼센트를 익절할 수 있었던 종목이고, 지금은 저는 이제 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게 요 흐름이 있긴 한데 지금 여기 한번 다이빙 반등이 나왔고, 다이빙 반등이 나왔고 지금 이번에 반등이 좀 줄어들었죠. 여기 힘이 약해졌어요. 이거는 지금 그냥 여기 손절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사십오 원 이탈하면 손절 잡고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까뮤이엔씨예요. 까뮤이엔씨는 이거 안철수 관련주죠. 안철수 관련주인데 오늘 데드기법이에요. 여기 지금 백십일 선에서 반등이 나와야 할 자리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할 데드기법 자리고, 만약에 여기 반등 못하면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떨어질 거예요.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반등 노리시고 요렇게 두 가지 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음봉이 계속 떨어지는 거 보면은 흐름이 좀 깨진 것 같아요. 여기서 짧게 반등 노리시거나 아니면 밑에서 잡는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반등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랜텍입니다. 이랜텍은 이전에 제가 여기서 삼각수렴 후에 올라갈 것 같다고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갔었죠. 오십 퍼센트 올라갔던 종목인데 지금은 여기 위, 위쪽에서 흐름이 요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흐름의 하단부잖아요. 여기 흐름의 하단부에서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조, 좋은 거고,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면 지금 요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앞전에 터졌는데 지금 거래량이 안 터진 거 보이시죠? 거래량이 안 터진 거 보이면은 지금 반등 자리를 요렇게 볼 수 있고, 아니면 요 밑에서 잡는 반등 자리 두 가지가 있는데 요렇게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세 종목이 다 들어 가지고 계신지 어디에 평단이 어디신지 잘 몰라가지고 제가 요렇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른거지만 모헨즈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이것도 참 매집봉이 많이 보이기는 하는데 추세가 하방 같아서 들어가지 않고 보고만 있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모헨즈입니다. 모헨즈도 제가 이전에 분석을 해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거 차트 좋아요. 지금 여기 거래량 터지는 매집봉들이 많이 있고 지금 하방으로 보고 계셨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다 하방 추세를 돌렸어요. 요, 요 부분에서 하방 추세를 돌려서 지금 횡보, 횡보하는 중입니다. 요거 횡보하는 중이고 지금 추세 나쁘지 않습니다. 요, 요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죠. 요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는 장기 이평선들도 모여 있고 해서 이거 들어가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앞전에 거래량도 많은 매집봉들이 있고 해서 요거는 아직 음, 이거 거래량만 터지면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거 차트 괜찮습니다.
차트 괜찮아요. 지금 손절도 짧습니다. 손절 라인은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잡으면은 한 손절 라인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거 손절 오 퍼센트 잡고 익절은 요 위로 한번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익절 십 퍼센트 넘게, 익절은 십 퍼센트 이상 갈 것 같아요. 이거는 거래량이 많은데 위에서 계속 저항 맞고 떨어진 게 보여지니까 익절 한 십오 퍼센트 좀 넘게 잡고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모헨즈 차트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관심 종목 확인 한번 할게요. 먼저 에이디칩스, 신원종합개발, 대성창투입니다. 에이디칩스는 소-, 이거 십이월에 분석을 세 번이나 해드렸어요. 십이월이면 이쯤 부근인데 요 부근이었으면은 제가 여기 사백사십팔 일선에서 지지받는 거 보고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상한가를 가고 오늘 이거 상한가는 못 갔네요. 상한가를 못 갔다 내려오긴 했는데 요거 보시면 여기 상한가를 가고 지금 슈팅이 한번 나왔어요. 슈팅이 한번 나오고 이거는 여기 다이빙 기법에 실패를 했습니다. 다이빙 기법에 실패를 했는데 그 다음 여기 데드 기법까지 살짝 찍고 가요. 데드 기법을 찍고 지금 반등이 세게 나왔는데 요거 제가 보기에 슈팅이 한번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볼게요. 이거 추가한 이유는 여기 다이빙 기법에 실패를 하고 여기 데드 기법에서 한번 잡아볼 수 있다, 이 정도 생각하려고 한번 추가를 해봤습니다. 에이디칩스 그럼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신원종합개발입니다. 신원종합개발 최근에 분석 한번 해드리고 이월 십일날도 분석해드렸네요. 요거 삼월 오일날 분석하자마자 바로 슈팅 나온 종목인데 똑같습니다. 이거 삼월 오일이면은 제가 요 음봉 삼월 오일 금요일날 여기에 분석을 해드린 거예요. 근데 이것도 바로 다음날 이십사 퍼센트 갔다 왔고 계속 올라갔어요. 이거 상한가 갔다 내려왔고 오늘 또 올라갔네요. 이거 요 앞전에 기준봉을 보고 이제 분석을 해드렸는데 요즘에 요런 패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런 패턴 나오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대성창투는 아까 처음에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이게 관심 종목을 전 눌림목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눌림목을 잘 안 나와요. 요즘에 장이 좋아서 눌림목 자리가 안 나와서 오늘 살짝 생각해봤던 거는 레이크 머티리얼이거든요. 이게 오늘 살짝 생각해본 게 레이크 머티리얼즈인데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요 레이크 머티리얼 이게 차트가 좀 애매해요. 이게 차트가 애매한데 좀 시-, 지금 요 추세거든요. 요 추세로 가고 있는데 지금 추세 하단부에 좀 가까이 와 있고 요거 볼린저 밴드 하단에 있어요. 그리고 이게 기준봉인데 요 기준봉의 종가 부근에서 지금 세, 세 개가 만나죠. 여기 삼십삼 일선이랑 볼린저 밴드 하단이 올라왔을 때 한 저 이쯤에서 잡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요쯤에서 한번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차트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럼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